민주주의의 핵심인 선거를 관리하는 전산 시스템이 이렇게 엉망인데 어떻게 국민들이 선거 결과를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대통령이 이번에 국방장관에게 선관기, 선관위 전산 시스템을 점검하도록 지시를 한 것입니다. 그런데 거대 야당인 민주당은 비리를 수사하는 모든 서울중앙지검장과 검사들, 감사원장까지 다 탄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신들에게 조금이라도 해가 되는 모든 사람들을 숙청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러한 모든 종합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발동하게 된 것입니다. 거대 야당은 그동안 헌법상의 권한을 남용하여 위헌적인 조치들을 반복해왔지만 대통령은 헌법의 틀 내에서 정당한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하였습니다. 현재 국정마비 상황을 행, 행정사법의 국가기능 붕괴 상태로 판단하여 계엄령을 발동했고 그 목적은 국민들에게 거대 야당의 반국가적인 행위를 알려서 이를